풀어지는 게 가는 게 되게 가시밭길 같고 자갈밭길 같아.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고 이 사람 잘하는데 자기 스스로 잘하는 거 몰라.
음.
그게 아까운 거야.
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 신점 진행해 볼게요.
네.
남자 김씨.
남자 김씨.
음.
구여보소사 방가라보소사 다 의뢰생에 6월하고 초하을에 김씨의 누난 자손나비 옳습니다. 삼천진 올라가다 말듯 올라가다 말듯
오, 맞아요.
바쁘다 바쁘다 하는데 실속이 없다. 실속도 없으시고 바쁘다고 하는데 뭔가 구설에 관재도 걸린 것 같고 시비도 있다. 해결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할 적에 작년 올해가 무척 힘들다. 작년에서 올해 넘어오면서 이 사람 문서 갈아탈 일이 있는데.
문서를 갈아타요? 어, 문서의 변동인가요?
문서 변동. 소속한 곳이 변화한다던가 아니면 소속한 곳에 사람이 변화한다던가 아니면 나랑 같이 supporting을 해준 투자자가 변동이 있다던가 뭐 그런 수가 있을 수 있어요.
지금 약간 그것 때문에 논란이 있거든요.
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운이 없었어요.
운이.
작년, 재작년에 운이 약간 그래. 되다가 말다가 운이 없는 거라고 하기에는 운이 있고 운이 있다고 하기에는 없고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이고, 이 사람은 참 정확하고 명확하게 내가 이 사람의 사람을 모르지만 신의 운기를 참 많이 타는 사람이에요.
음, 음. 신의 온기?
누가 종교적으로 빌어줘야 된다거나 그런 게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, 자기가 뭔가 마음에 서려서 뭔가 이런 표출을 해야 돼.
어, 음,
연기면 연기, 이게 이 노래면 노래 이런 거를 막 좀 신이든 감정이든 혼이 설려서 해야 되는 사람인데, 어린데 불구하고 왜 한도 많아 보이고 눈물도 많아 보이고 자기는 되게 화려하고 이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닌데 조금 근심, 눈물 이런 게 많다 보니 풀어지는 게 가는 게 되게 가시밭길 같고 자갈밭길 같아.
음,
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고 이 사람 안쓰럽다.
음, 음. 지금 이 논란이 있는데, 그거를 좀 딛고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?
앞으로의 온기 올라간다. 2, 3년을 잘 하셔야 돼요.
음,
조금 자기 생각이 적을 수도 있으시지만 그 생각을 하는데, 이 사람한테 그냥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자기 거, 재주, 재능 요것만 딱 집중해서 하셔서 어떤 실력을 인정하시면 이제 이런 구설 다 없어집니다.
아, 그래요? 어,
뭐 누가 땡겨줄게 뭐 할게? 내가 잘해야 세상이 모든 게 오케이 되는데 자기 스스로 자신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.
음.
뭐 순위 매기는 거에서 밀린 게 있어요? 조금 자기 스스로 잘났다 이런 생각이 못 드는 것 같아.
어, 맞아요. 약간 그 밀린 게 있죠.
그래서 조금, 그래서 자기가 자신감이 너무 없어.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고, 문서 변동할 거에 있어서는 이제는 나한테 해롭거나 이용하는 사람 말고 좀 도와주는 사람, 아니면 나한테 내가 필요로 하는 사람, 나도 내 목소리를 내야 이 사람이 슬픈지 배고픈지 아픈지 아니까 요 양반도 조금 자기 주관을 뚜렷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러고 나면 해결이 조금 된다.
음,
그래도 움직임이 있고 바쁘다 소리가 난다.
네.
근데 행복하려고 하면 내 목소리를 조금 내셨으면 좋겠다 라고 보입니다.
음, 네. 이분은 미스터트롯 출신의 김희재 씨.
응? 어리신 분, 화려하신 분, 언니 같아.
네, 네, 맞아요.
<laughs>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. 이게 왜 그러냐면 남자는 여신이 강림하면 좋고 여자는 남신이 강림하면 좋거든.
어, 네.
그래서 아까 자꾸 혼을 뽑아내는 게 보이나 봐. 막 이렇게 조금 감정 컨트롤이 안 되실 수도 있어.
어,
이게 너무 복받쳐 와서.
어,
왜냐면 어린 나이잖아. 나이가 어리잖아.
네.
어린데 이게 막 이렇게 오면 내가 그거를 노래로 확 더 풀었으면 좋겠어. 이 사람 더 잘 될 수 있어.
어, 그래요?
근데 노래에 푸는 게 자기가 먹어. 겁나서. 내가 이래도 될까?
음,
이래서 실수하면 안 될 텐데. 약간 이런 먹는 게 있다 그래요.
음,
근데 그것만 잘 풀어나면 이 사람이 더 아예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이 노래로서 더 자리매김을 딱 하면 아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에서 지금 기로가 있는 것 같아.
음, 맞아.
약간의 아쉬움이 있어. 스스로도 있을 텐데 그건 아까 말했듯이 그래서 자신감 가지라고 나오나 봐. 잘하는데 자기 스스로 잘하는 거 몰라. 그게 아까운 거야.
네. 이분이 지금 콘서트 제작, 공연 기획사랑 본인의 기획사, 소속사가 지금 논란이 있어요. 그래서 공연도 취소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그냥 저냥 잔잔했었는데 논란이 좀 있으셔서 한번,
욕심을 부려서 이 사람만 피보는 거지 뭐. 이 사람의 의견이 몇 프로 반영됐겠어.
어, 네.
좀 그런 것도 보이거든요. 입장 차이인 것 같고.
음,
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입장 차이 서로 약간 이런데 좀 공방을 갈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래요.
이 사람이 소가리를 좀 하겠네.
어,
올해. 올해는 끝나야만이 내년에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. 만약에 올해 이거 끝나지 않으면 올 내년까지 힘들어.
좀 큰, 작은 문제는 아니네요.
왜냐면 돈이 걸렸잖아.
맞아요.
이게 걸려 있어서 그런 거야. 이게 한두 푼이 아니면 그냥 그러려니 할 텐데 이 사람 자체의 네임밸류는 있어.
음,
근데 이 사람 자체로 인해서 자기 색깔보다는 아직까지 휘두르고 싶은 권력들이 있어 보여요. 외부 권력이.
음, 네.
그래서 조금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